유진 씨는 카메라 앞에만 서면 다른 사람이 돼요. 대한민국을 뒤흔든 최정상 아이돌 전유진의 스타일리스트가 익명으로 한 폭로였다. 팬들 앞에서는 한없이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그녀가 무대 뒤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충격적인 내용은 삽시간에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청순한 외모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국민 첫사랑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전유진. 그녀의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익명의 폭로는 전유진이 데뷔 초부터 겪어온 이미지와의 괴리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연습생 시절부터 타고난 재능과 노력으로 주목받았지만 대중에게는 늘 완벽하고 흠없는 모습만을 강요받아왔다. 특히 소속사의 철저한 이미지 메이킹은 그녀를 실수 없는 인형으로 만들었고, 이는 점차 그녀의 진정한 모습을 억압하는 결과를 낳았다. 과거 한 방송에서 전유진은 가끔은 제가 진짜 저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씁쓸하게 고백하기도 했다. 당시에는 단순한 겸손으로 여겨졌던 발언이 이제 와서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이 폭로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굳건했다. 최근 성황리에 마친 팬사인회에서 그녀는 변함없는 팬사랑을 과시하며 루머를 일축했다. 팬들의 손을 일일이 잡고 눈을 맞추며 진심으로 소통하는 그녀의 모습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한 팬은 어떤 소문이든 유진 언니의 진심을 바꿀 수는 없어요. 직접 보니 더욱 확신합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였다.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카메라 밖에서의 전유진은 정말 완전 딴판일까? 어쩌면 그녀는 단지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는 평범한 사람일 수도 있다. 완벽함을 강요하는 사회 속에서 자신을 지키려 노력하는 한 인간의 고뇌가 최측근 폭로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 아래 숨겨져 있었던 것은 아닐까. 팬사인회에서 보여준 그녀의 진심 어린 미소가 그 모든 의혹에 대한 답을 주고 있었다. 전유진은 여전히 팬들에게 가장 빛나는 별